아, 안 보인다.
음, 안 보인다.
안 보이겠다.
확인했어.
못 깔려. 그냥 맞아 깠어. 나이스, 울분님.
나이스. 여기 쓰면 돼. 그냥 쓰면 돼. 앞에 나무.
나이스.
나이스. 그 왼, 어.
나이스. 일 등, 일 등.
내려오는 거 보자. In circle이야.
확인 확인. 아, 던질 게 없다.
내려온다.
총알 갈고 섬광 있어. 앞에 연막 해도 돼.
확인했어.
아, 나왔어요. 옆에, 옆에 나무.
우측 나무. 나이스. 섬광 없나?
없어. Nice! Nice! Nice!
한 명을 지금 다구리 까고 있네.
네 명이서 한 명 패고 있는데.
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 토돌님 지렸다.
와, 뭐야?
가면 안 되지. 할만한데?
아,
어, 좋았다.
야, 이걸? 와, 미쳤다.
와, 이...
와, 미쳤다. 와, 대박.
이거, 이, 이번 플레이 진짜 소름 돋았다 이거.
아, 레전드였다.
진짜.
와, 진짜 잘한다.
살렸겠다. 아, 미쳤다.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아들 같다, 느낌.
나이스.
맞네.
와.
어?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뭐야, 내 나무 안 먹었어, 이거? 오.
와, 설마 이걸 진짜?
와.
아, 이걸 치킨을 먹어? 와, 박돌 미쳤네.
그래, 팔 점이잖아, 맞잖아.
오!
오, 누웠어.
오? 이러면은
오. 이러면은 킹메이커, 킹메이커.
오! 와, 이걸?
어, 토돌, 토돌 이킬 나있죠, 지금?
야, 이거 이러면 토돌이가 이기겠네.
근데 이러면은 근데 모르겠는데.
지금 팔 페이지인 거, 그 다음에 짬짝이잖아. 어, 맞잖아.
근데 던질 게 하나도 없어.
아빠 다 깨졌어.
음, 던질 거 하나도 없고 갑바 다.
이걸 해내네.
어?
토돌 팔 킬.
혼자 할 때 강하다?
혼자 할 때가 솔로는 혼자 할 때. 오.
그니까 맞잖아. 응?
어? 괜찮은데?
앞에 붙었다.
있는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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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혔어, 눕혔어.
이걸?
이러면은
오, 이겼어.
야!
영.
와, 이걸. 야, 이걸 세이브했어.
와, 이게. 어, 나 e스포츠 모드 했는데? e스포츠 모드하고 그 대회도 다 했었는데 다 했는데? 그니까 맞잖아.
오, 판단 나 나이스인데?
응? 일단, 일단.
오, 뭔데? 뭔데?
와우.
야!
와!
야!
와, 이걸.
야, 토돌이 기가 막혔는데.
어, 나이스.
오, 다이브님은.
오, 이 대 일. 어, 토돌님 보여주나?
연막을 약간 깔아준 듯한 느낌이긴 해.
오, 잡았어.
어, 잡았어. 나문데. 와.
와, 이거를.
와.
와.
오.
어, 뭐야?
오! 우와!
어, 이렇게 나있죠 지금?
토돌님이 다 죽였어.
어, 나 e스포츠 모드 했는데? e스포츠 모드하고 그 대회도 다 했었는데 다 했는데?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맞잖아.
어, 왔다 왔다. 온다 온다.
응?
나이스.
일단 일단.
오!
우와, 허리샤 맞췄다.
와!
허리 맞췄어.
와, 대박.